Find your TREASURE. 안녕하세요, 트레저입니다.
또 크록스는 제가 애정하는 daily템인데요. 어, 최근에 이제 해외로 촬영을 나가면서 이제 프링글스와 크록스 컬렉션을 신은 적이 있었는데 어, 팬분들이 귀엽다고 많이들 예, 말씀해 주셔가지고 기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딜런 clog를 좋아합니다. 뮬 스타일의 제품인데요. 어, 편안한 setup부터 natural한 캐주얼까지 모두 매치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오늘 클래식 lined overpuff clog로 스타일링 했는데요. 따뜻한 안감과 푹신한 착용감으로 가을, 겨울 시즌에 편안하고 포근하게 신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아닐까 싶어요. 음. 오늘 촬영한 크록스 클래식 clog부터 클래식 lined overpuff clog까지 모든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제가 아닐까 싶, 싶어요.